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신 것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예수님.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인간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죄와 사단의 모든 일을 멸하신 예수님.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되는 그리스도의 일, 즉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그리스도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어떻게 나에게 적용하는가입니다. 왜 하나님을 만나야 하며 무엇이 나에게 승리이며 오늘 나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왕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얻어야 하는 구원은 단순한 육신 문제 해결이 아닌 그리스도의 사역으로만 가능한 구원 사역을 의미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집중하여 말하고 있는 왕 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만이 대적에게 승리하게 됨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승리한다는 말은 나에게 어떤 의미이며 그것이 어떻게 체험되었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바로 깨달아 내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옵소서.